주요 일정, 당내 경선 및 코커스 Primary and Caucus Season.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각 주에서 당내 경선과 코커스가 진행됩니다. 여기서 각 당의 후보들이 결정됩니다. 주요 경선 날짜, 아이오와 코커스 일월 십오 일, 뉴햄프셔 primary 일월 이십삼 일, 사우스캐롤라이나 primary 이월 삼 일, 네바다 코커스 이월 육 일, 슈퍼 화요일 삼월 오 일 여러 주에서 동시에 경선이 열립니다. 전당대회 National Conventions. 민주당 전당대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 일, 이십이 일 시카고. 공화당 전당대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 일, 십팔 일 밀워키. 대선 토론 Presidential Debates. 일반적으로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세 번의 대통령 후보 토론과 한 번의 부통령 후보 토론이 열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토론 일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. 선거일 Election Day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 일 화요일. 기타 정보, 조기투표 및 우편투표. 여러 주에서 선거일 이전에 조기투표와 우편투표를 허용합니다. 선거인단 투표 Electoral College Vote. 십이월 중순에 각 주의 선거인단이 모여 공식적으로 대통령과 부통령을 선출합니다. 이 일정은 예비적인 것이며 세부 사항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최신 정보를 확인하려면 미국 연방 선거위원회 에프이씨와 각 정당의 공식 웹사이트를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.